그거 그 최대중 땡겨도 한 방이고 그냥 바로 쏴도 한 방이다.
어, 바로 단방이래.
와, 이거 어렵겠는데?
어.
일단 요즘에 최근에 위도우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으셨다는 디버, 디키벌레.
저 위도우도 몸사충인데.
네, 프리한테 서열 정리?
아니.
아, 프리 위도우 생각보다 잘 쏴요? 어?
오!
와, 푸도우! 와, 푸도우!
와우!
는, 든, 든세요.
퍼펙트!
잘하는 척 찔이네.
잘하는 척도 못하는 벌레 새끼가 입 털죠? <laughs> 는 푸도우.
어?
하! 도리도리.
아, 씨, 안 가.
이거 무엇?
지금 이, 이 사람들은 잘 생각해야 돼요. 오, 쿼터형! 이참에 딜러로 전향하시는 게?
이거 그냥 막 쏘는 게 좋구나.
네?
호잇!
막 쏘면 맞아요? 아, 아, 어지러워. 토 나올 것 같아. 와우.
호잇!
뭐 내가 보면 다 죽어. 다 데스노트야. 뭐야.
야, 공 쓰지 마, 이 새끼. 아, 뭐야. 아,
아.
아,
생각보다 든세 형이 잘해요.
마이너스 일이래!
마이너스 일? 실화야?
아, 뭐야! 왜 안,
아니.
든세 형이 프리 킬러죠?
아, 다 살았다, 진짜?
나, 나 경쟁전에서도 몸사충인데 이러기예요?
어.
아, 나, 나도 경쟁전에서 머리 개잘 맞추는데.
오, 든세 형.
<laughs>
하하하하하.
야, 니네 잘하는 척 그만해봐.
<laughs>
얘들아. 확실해?
오!
내 마이너스 일 벌레 새끼야. 어, 바로 영 됐죠? 아, 얘건 안 봐도 되겠어.
아, 씨!
인제 일 킬인 사람 거 뭐하러 봐요? 넌 내가 한 번만 더 치면 쳐버린다 그러지. 죽탱이 한 대 정리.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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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나이트! 야, 나, 나도 내가 쏘고 놀랐어.
와, 가, 가터메인 칠 킬로 삼 등.
완벽해!
이거 어렵게 되네?
왜 안 맞아?
와! 프리 생각보다 정말 잘 쏴요.
어, 뭐야, 어디 아파요. One shot one kill인데?
네, 디케이 보실까요? 아, 네, 벌레네요.
아, 진짜! 한 명 더 나와, 왜 앞에서.
네, 벌레죠? 어, 루피 생각보다 잘 쏴요.
아,
오케이. 오!
이 킬밖, 이 킬밖에 못한 벌레 거 봐야 하나 싶기도 하고. 다음 사람 거 넘어갈게요.
야, 왜 모르겠는데 안 보이냐, 아무도?
뭐야, 아.
어, 루피. 루피 지금 생각보다 잘 쏘거든요? 아, 침착하게 쐈어야죠? 와, 다 뺏기죠, 루피?
헤헤.
띵! 자기 말로는 몸샷, 몸샷을 많이 쏜다고 그러는데, 아. 생각보다 쿼터 형이 진짜 아직도, 아직도 삼 등이에요.
야, 근데 나 설정 잘못한 것 같아.
헤헤.
미...
위도우 합니다. 아, 오씨!
야, 안 돼! 나 이 상위권 처음 먹어본단 말이야.
데자뷰! 데자뷰인데?
아, 든세 형, 이거 천천히 쐈어야죠?
어?
어, 루피, 루, 루든, 와. 든세 형, 와.
오!
프리, 프리가 일 등으로 앞서 나갑니다.
둘이 다 터는데?
아, 프리 생각보다 정말 잘 쏘는데?
힐러들이 하라는 힐러들 하다고 하고 있다!
아!
지밥이 오래 걸렸어.
<laughs> 벌레 새끼 나왔죠? 벌레 발끈합니다. 군배, 어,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리거든요. 바퀴벌레 새끼는 밟으면 꿈틀거리는지 한번 볼까요?
와, 사킬 뭐야, 저거! 못 몰라요, 저거.
칠 등 사 킬 디케이 무엇?
야, 솔직히 설정 잘못한 거 뻥이지.
네, 당연히 뻥이죠.
아, 진짜 잘못했어.
하여튼 주,
아, 이거 바로 쏴서 이거 한 대 맞고 쏴.
니도 그냥 계속 빡세, 나처럼.
아, 이렇게, 요렇게 쏘니까, 요렇게, 요렇게 쏘니까 설정 잘못했다고, 요렇게, 요렇게.
하여튼 변명을 오질나죠? <laughs>
막내벌레, 막내벌레, 컷!
막내벌레래.
아씨, 너무 안 맞네.
아, 뒤통수 뭐야?
이번에 띵 걸 봐야겠는데 이거 안 보여.
오, 루피.
아, 띵 일 번이었구나.
아.
어, 띵!
아,
띵! 아직은 오 등이지만 는 루피.
아, 준세 형한테 쫓긴다.
루피 생각보다 킬은 킬 많이 냈는데 등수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어, 어, 난사하고 있어.
든태형이 생각보다 점, 어, 든태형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아! 실수했다, 이거.
오, 준세.
아, 내 일 등! 어, 뭐야, 나 실수, 나 실수!
솔직히 말해서 다 귀엽거든요.
<laughs> 다 귀엽다. <laughs> 벌레들이 꿈틀꿈틀.
아, 뭐야? 아, 말린다.
오!
야, 이거 덫은 뭐야? 덫은 왜 깔아놓는 거야?
덧 그냥 뭐 데코, 데코레이션이죠, 데코레이션.
시야 보려고. 시야 보려고.
좀 닥치시죠?
오, 장식.
어, 든태형 지금 일 등이에요.
아, 이게 뭐야?
아까 전에 서브 힐러 욕했던 디케이 등수 볼까요? 아, 칠 등 칠 킬. 와, 퍼펙트 하네요.
저러고 이제 설정 탓 해버리고 이제 본캐로 온다, 막내.
어, 나 본캐로 들어가면 다 할 수 있었는데 이러면서 또 남 탓하기 시작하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이거 뭐야?
아이, 꼽으면 킬을 하시던가.
와.
띵, 오, 띵! 근데 그 와중에 생각보다 지금 빨리 치고 올라왔어요. 이게 킬이,
아! 버터 메인!
어, 어!
아, 아, 오, 준세.
띵! 어, 씨발, 내가, 어, 위도 몸샷, 몸샷만 때리지만, 디케이보단 잘 쓸 수 있다고!
아, 뭐야, 어떻게, 쏘- 어떻게 맞추는 거야, 이거? 와!
와, 역시. 디케이보다 못 쓰는 사람 이 세상에 존재를 하지 않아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안 돼.
아직도 칠 킬 칠 대.
안 돼.
사람 아니죠?
야, 이게 왜 안 맞아?
아, 삼 등 했다.
보면 눈 썩으니까 넘어갈게요. 창식 보여주자마자 킬.
아, 뭐야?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창식이랑 디케이 킬이 두 배 차이 난다는 거.
뭐야?
아, 또 낙사했어, 씨발.
아, 뭐야?
와, 띵! 띵! 일 등!
왜 욕해? 누가 욕해? 어떤 새끼가 욕해?
어떤 갓나 새끼가 욕하는 거죠?
어떤 개, 벌레.
프리 아까 전에, 아, 여포짓을, 여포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죽었죠?
아,
예.
말렸어.
네, 여포는 죽었습니다.
아, 씨. 벌써 죽었어.
오씨.
원래 살아있어야지 뭐 되는 거거든요. 죽은 사람 뭐 해봤자야.
내가 볼 때 이 점프 기어 타는 거 완전.
아! 아!
어, 벌레! 벌레 그래봤자 칠 등! 와, 볼 필요 없죠?
오!
여기서 볼만한 싸움은 지금 띵과 든세형, 지금 D의 의지를 잇고 있는 두 사람이거든요.
상대 뭐하고.
D의 의지하면 우리 해적왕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해적왕 뭐하죠?
몰라 막 쓰네 루피 진짜 씨.
해적왕 뭐하죠? 아, 네, 죽죠?
오! 준세 쌉벌레잖아.
<laughs> 싸벌레 나왔죠, 싸벌레. 하지만 아직까지 넘버원 벌레는 디케이.
아, 옆포치 타다가 말렸네.
띵! 띵 일 킬 나왔어요. 띵 일 킬.
오.
아, 이 정도면 뭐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띵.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와, 이걸 노린 건가요?
아, 띵띵님?
어, 와.
띵띵님!
일단 방송을 아는 남자 띵.
칠 킬, 칠 킬, 칠 킬.
아.
자, 든세형을 일단 든세형을 봐야 하거든요. 든세형이 갑자기 삼 연킬을 할 수도 있어요. 삼 연봉 말고 삼 연킬. 그러기엔 좀 힘들어 보이고. 오우!
아.
어, 이거
아니야, 그때 안 돼, 그때 안 돼, 그때 하면 저.
좋아요, 좋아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벌레, 벌레한테 제지당했어요. 일 등.
파치, 파치, 파치.
파치 내 거야, 내가.
사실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꼴등을 안 하는 것과 팥쥐를 먹는 거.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오.
그런 의미에서 루피가 이겼죠.
뭐야, 왜 루피 형이야?
아, 맞아. 진짜 맞.
루피 벌레.
아!
이라.
<laughs>
루.